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식재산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쉽고 재밌게 전달해드리는 고품격 소셜 토크쇼 네시의 특허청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고 있는 특허청 네시의 남자 박성우 심사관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최근 십 대들 사이에서 장래 희망을 물어본다면 넘치는 끼와 열정, 다재다능한 재능을 갖춘 연예인이 되고 싶다는 청소년들이 상당히 많은데 말이죠. 자, 그래서 최근에 우리 특허청에서는 페이스북을 통해서 특허청에 가장 잘 어울리는 연예인은 누구일까요? 라는 재밌는 설문조사를 진행해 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특허청 대변인실의 이승윤 사무관님을 모시고 일 위부터 오 위 안에 선정된 연예인들은 과연 누굴까? 지금부터 한 분 한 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승윤 사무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우리 이 사무관님 정말 오랜만에 또 나오셨는데 예. 저희 방송 출연이 이번이 뭐 네 번째입니까? 다섯 번째입니까? 어떻게 됩니까?
모르겠습니다. 한 다섯 번째 되는 것 같습니다.
워낙 많이 출연하셨죠?
예, 예.
아마 최다 출연 게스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럼 먼저 그 두 가지 질문을 먼저 드려볼까 합니다.
예, 예.
자, 우리 저 특허청에 가장 잘 어울리는 연예인은 누구일까요? 라는 그 설문조사를 하게 된 이유하고 이번 설문조사는 또 어떠한 방식으로 진행이 됐는지 궁금하네요.
예. 예, 예. 올해가 제오십사 주년 발명의 날이었죠. 지난 오월 십구일.
네. 네.
그 발명의 날을 맞이해 일반 국민들에게 발명 특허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어, 이번 설문조사를 진행을 했고요.
음, 네. 네.
어, 특허청 페이스북 댓글로 본인이 생각하는 특허청과 가장 잘 어울리는 연예인을 한 명씩 댓글로 달아달라는 그런 이제 주문을 하고 어, 일반 국민들이 달아주신 댓글을 집계해 가지고 이제 베스트 파이브를 뽑게 됐습니다.
음. 네. 네. 음, 그렇군요.
예.
아, 그러면 이번에는 복수 추천이 아니고 단일 추천이라는 말씀이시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한 분이 연예인 한 분을 추천해 주는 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네. 자, 그러면 어떤 연예인들이 순위에 올라와 있는지 벌써부터 궁금한데 말이죠. 자, 그럼 먼저 특허청과 어울리는 연예인 제오 위부터 공개를 해주시죠.
예. 예, 오 위에는 영화배우 이천희 씨가 추천이 됐습니다.
아, 네.
이천희 씨는 휴대가 가능한 조립식 가구로 특허도 받았고요.
네.
그리고 하이브로우라는 브랜드로 상표 등록을 받아가지고 이천희 씨와 이천희 씨 친동생이 직접 이 회사를 경영하고 있고 상표권은 그 회사 소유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예.
그렇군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특허청과 어울리는 연예인 제사 위는 누구일지 공개해 주시죠.
예, 사 위에는 개그맨 김병만 씨가 선정이 됐습니다.
네.
어, 김병만 씨는 이사의 달인 김병만, 김병만의 달인 갈매기처럼 김, 김병만 씨의 이름을 걸고 있는 무슨 무슨 달인 같은 상표가 다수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마 그 김병만 씨가 어, 동업을 했거나 어, 광고 모델로 출연하면서 자기 상표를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제 삼 위, 이 위, 일 위가 남아있는데 말이죠.
예, 예.
이 또 뭐 바로 발표하면 또 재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예. 자, 삼 위를 공개하기 전에 우리 저 시청자 여러분, 제가 잠깐 힌트 하나 드려볼까 합니다. <clears throat> 내 피땀 눈물, 내 마지막 춤을. 아마 이러면 대충 아실 것 같은데 말이죠. 자, 아마 이 정도 말 겁니다. 자, 특허청과 어울리는 연예인 제삼 위 공개해 주시죠.
예, 삼 위는 유효응답의 삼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한 방탄소년단이 차지했습니다.
네.
방탄소년단은 BTS나 방탄소년단뿐만 아니고 지난해에는 방탄소년단 팬클럽이죠.
음.
아미까지 등록을 받아서 이슈가 됐습니다. 어, 상표권은 BTS 소속사인 빅히트 엔트가 가지고 있고요. 빅히트 엔트에서 등록한 상표를 우리 특허청이 운영하는 특허정보 검색 사이트 키프리스에서 검색을 해보면은 모두 삼백오십 건 정도가 나온, 예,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래요.
이 중에는 뭐 아미라든가 아미피디아, 화양연화, BTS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BTS를 선정한 댓글을 보면 어, 끊임없는 자기개발과 열정이 특허청과 잘 어울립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아미 상표권 등록으로 팬사랑 보여준 BTS 최고라는 추천 이유가 달려 있습니다.
음. 자, 아무튼 우리 그 BTS 대한민국을 위해서 전 세계를 대상으로 또 어떤 위대한 기록을 계속 써내려갈지 기대를 해보고요. 자, 다음으로 이 위를 공개해 드려야 되는데요. 요것도 이번에 또 제가 한번 힌트를 예. 한번 살짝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팔짱을 한번 끼고 하겠습니다. 어디 한번 먹어봐요. 맛있죠? 괜찮죠? 여러분 또 딱이죠? <laughs> 다 아실 것 같은데 어떻게 시청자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특허청과 어울리는 연예인 제이 위 빨리 공개해 주시죠.
예, 이 위는 유효 응답의 십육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한 백종원 씨가 차지했습니다.
네.
어, 백종원 씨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대패 삼겹살이라는 메뉴명을 상표권으로 출원해서 등록을 받기도 했습니다.
네.
어, 역시 키프리스에서 백종원 씨가 운영하는 더본 코리아가 소유한 상표를 검색해보면 한 백사십 건 정도가 검색이 됩니다.
음. 네. 아, 네. 음.
특허청에 어울리는 연예인으로 백종원 씨를 추천하신 분들은 대패 삼겹살을 발명하신 분, 그리고 상인들에게 큰 희망을 주는 백종원, 특허청과 케미 뿜뿜할 듯 이런 댓글들을 남겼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 뭐 저희 특허청 홍보대사로 뽑으라면 이분을 하면 어떻겠냐 하는 그런 생각을 또 해보기도 합니다. 자, 이제 대망의 일 위만 남았는데 말이죠. 자, 공개하기 전에 오랜만에 우리 같이 한번 두구두구 한번 하고 하는 게 어떨지 예, 기억나시죠? 예. 자, 그러면은 자, 특허청과 가장 잘 어울리는 연예인 일 위는 과연 누구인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발표해 주시죠.
예, 일 위는 유효응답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한 네. 유노윤호입니다. 어, 유노윤호는 모 방송에 출연해서 캡슐의 장착이 가능한 컵을 직접 발명해 특허를 받았다고 소개를 했었죠.
음, 네,
그 유노윤호를 추천한 이유로는 특허청 one pick, 제일 마음에 드는 사람을 one pick이라고 합니다.
네,
어, 그리고 열정만수르 유노윤호, 뭐 취미가 발명이고 특허도 있어요.
음,
뭐 그리고 에디슨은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치기로 유명하잖아요.
어, 음,
발명가도 열정이 없으면 끝없는 도전을 할 수가 없잖아요.
네.
뭐 스마트한 특허청과 잘 어울리는 연예인, 뭐 스캔들 하나 없는 진실한 연예인, 음. 이런 좋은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자, 대망의 일 위를 차지한 우리 동방신기의 유노윤호 씨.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과거 예능 프로그램에서 너 취미가 뭐냐 이러니까 뭐 바로 발명이 취미다라고 아마 그래서 아마 우리 패친들이 또 당당히 또 일 위를 또 차지하게 해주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자, 유노윤호 씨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요.
예, 예, 발명이라고
다가오는 저희 방송 이백 회 기념에 한번 출연하는 것도 어떨지 한번 공식적으로 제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자, 지금까지 그 특허청에 가장 잘 어울리는 연예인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알아봤는데요. 오 위 안에 포함된 다섯 명의 그 연예인들의 공통점을 살펴보면 하나같이 자기네들 나름대로의 지식재산권을 가지고 있다는 예, 그런 열정적인 연예인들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말이죠.
예, 그렇습니다.
모쪼록 앞으로 저희 네 시의 특허청입니다에서 오늘 소개해드린 모든 연예인들을 다 만날 수 있는 기회를 갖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대해 봅니다.
예.
네, 오늘 흥미로운 소식을 가지고 오신 대변인실의 이승윤 사무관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만든 발명은 역사가 되고 특허는 여러분들의 재산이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지식재산 경쟁력을 갖추는 그날까지 네 시의 특허청입니다는 언제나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